안녕하세요. 제로환타티비의 환타입니다. 파워레인저 루팡포스 이천십팔 년에 이천십팔 년에 애니메이션으로 출, 출신한 파워레인저 루팡포스 vs 패트롤포스입니다. 거기 중에서 거기 중에서 변신할 때 쓰는 브이에스 체인저 레드 세트, 루팡 세트. 어쨌든 디럭스 브이에스 체인저거든요. 어쨌든 루팡포스 걸 가져왔습니다. 이 녀석의, 이 녀석의 가격은 한 팔만, 아니, 쿠팡에서 한 팔만 이천구백 원으로 나왔는데 아무튼 그, 아무튼 가격이 그랬던 것 같아요. 한번 보도록 합시다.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 겉표지에는 여기 브이에스 체인저, 그 다음에 불, 루팡 블루, 루팡 옐로, 루, 루팡 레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반대쪽으로 보시면 여기 똑같고요. 뒤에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다이얼, 다이얼 제로 원 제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도배, 그 난 이렇게 하면 난다, 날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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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루팡포스, 루팡카이저 이렇게 합체 되는 모습도 나와 있고, 이렇게 꺾으라는 모습도 나오고, 패트롤포스로 될 수도 있고, 루팡포스 이렇게 굿스트라이커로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예. 자, 이제 자 브이에스 체인저 루, 루팡카이, 아니, 루, 루팡포스 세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음성 한번 들어보죠. 총소리. 근데 이거 아무도 모르겠는데 그 사면 그 여기 영상으로 모르겠지만 이 저는 이게 크거든요, 소리가. 그래가지고 이 드라이버가 있어요. 그거 다 열고 무슨 무슨 조그만한 거 있는데 그걸로 조작할 수 있어요. 그 소리를. 너무 커요 이거. 그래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빨간색 레일 돼 있고요. 여기 뭐 버튼 같은 게 돼 있고 인식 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주황색 레, 레인 이렇게 돼, 주황색 줄이 돼 있고, 그 검은 이거 고무처럼 이렇게 검은색으로도 돼 있네요. 여기도. 그 다음에 이거 버, 그 도, 이 돌리는 버튼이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돼 있네요. 뒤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에는 잘 안 보이겠지만 여기 패트롤 포스라고 돼 있고 여기는 루팡 포스라고 돼 있어요.
여기 있고 버튼이 있고 이렇게 누르면 불빛이 납니다. 이렇게. 그래서 한번 변신해보죠. 루팡 레드, 이 똑같습니다. 예전에 루팡 카이저 한 거랑. 자, 자, 가보, 가보죠. 루팡 체인지! 이거 이렇게 눌러주시고 이 돌려요, 위로. 그 다음에 여기 트리거를 눌러주시면 자, 자, 이렇게 변신합니다. 그 다음에 발진 모습은, 나는 모습은 이렇게 한 번 더 돌려주세요. 이 잡고 이렇게 추격속이 렐렐렐레 이렇게 나오죠. 자, 딴 애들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것부터 드려 그 해야 되는데 루팡 카이저 먼저 해가지고, 아, 그 다음에 일본판으로 했잖아요. 이게 다 일본판 거밖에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거 굿스트라이커 이거 예전에 소리가 안 났는데 좀 조작해가지고 소리가 나게 됐어요. 한번 해보죠. 얘는 좀 소리가 얘는 좀 크기 소리 크기가 많이 안 나요. 한번 들어보죠. 이렇게 돌리면 여기 트리거랑 둘 중에 하나 돼요. 루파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굿스트라이커 소리도 나게 됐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블루 다이아 파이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루팡 체인지. 이렇게 또 트리 레드처럼 이렇게 누르시고 다시 이렇게 하면 구성 똑같습니다. 이렇게 블루, 루팡 블루 변신하는 모습이고요. 또 한 번 더 누르시면 이렇게 출동하는 모습도 봤습니다. 자, 마지막 레, 옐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루팡 체인지. 이렇게 루팡 렐로 변신하는 모습 봤고요. 합, 자, 출, 출동하는 모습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출동 됐고요. 마지막 마지막 루팡, 루팡 포스 모드로 된 굿 스트라이커 해보겠습니다. 근데 얘 좀 물어요. 무거워요. 얘 좀 무거워가지고 얘, 얘를 돌려야 되는 게 아니라 얘를 돌려야 돼요. 무거워가지고. 하하하. 이렇게 누르시면 공 필살기 이타다키 스트라이크. 어쨌든 이렇게 소리가 나는데요. 자, 다, 다시 출격. 자, 이렇게 출격됐습니다. 보다시피 어차피 루팡, 루팡카이저 변신하는 건 좀 똑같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좀 예전에는 소리가 좀 안 나가지고 제가 좀 저희 아버지께서 변형하셨죠? 소리 나게 해주셨어요. 저희 아버지께서. 이렇게 또 점점 보시면 그냥 다 똑같습니다.
굳이 이렇게 설명할 필요는 없는데 하면 루팡카이저 이렇게 되고요. 오리지널 루팡카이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트리거를 누르면, 아, 이건 아니에요. 루팡포스를 모두 하고, 그 다음에 이거 트리거를 길게 눌러주세요. 연, 연속으로 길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합체하는 거. 굿스트라이커가 루팡카이저라고 하죠. 아직, 아직 찍을 애들이 좀 더 많습니다. 보시면, 어, 잠깐만요. 보시면 다 왔어요. 아니 근데 좀 전부 다 온 게 아니라 얘는, 얘는 시저 앤 블레이즈는 좀 이따가 하고 아직 이렇게 많습니다. 찍을 애들이. 하지만 구독자님들이 구독 눌러주시면 저는 아무렇지도 않죠. 아, 자, 요번에는, 요번에는 이거 VS체인저 이렇게 한번 갖고 놀아봤는데요. 각, 설명, 설명하고 갖고 놀아봤는데요. 그러면 요번 영상으로 구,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 구독 많이 해주세요. 그럼 안녕.